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황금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 일 월요일입니다. 자, 지난 주말장, 뉴욕장, 오늘 아침에 아시아 시장 주말장에 고점을 찍었습니다. 고점을 찍고 하락을 하는 그런 어, 시황이었고, 어, 오늘 아침에 에, 아시아장은 오픈을 했습니다만은 뭐 좀 등락이 굉장히 좀 심합니다. 하락인지 상승인지는 좀 지켜봐야 되겠지만, 어쨌든 월요일은 주말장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뭐 아시아 시장에서 어떤 흐름이 이어질지는 모르겠지만 오후장 가서 어느 정도 방향성을 잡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지고요. 어, 어쨌든 상승을 하다가 지금 현재 에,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는 약간 조정장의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오늘 내일 뭐 깔끔하게 주말장 오늘 조정을 끝내고 상승을 할지 하락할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참고하시고요. 자, 국제 시세, 국내 시세 한번 점검을 하고 시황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드입니다. 어, 일 트로이 온스당 지금 이제 천칠백구십칠 불 사십팔 센트, 일 그램당 육십삼 불 육십사 센트, 일 킬로그램당 육만 사천육백사십일 불 칠십일 센트가 지금 현재 골드 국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삼십오만 삼천 원, 팔 때가 삼십일만 삼천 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실버 보겠습니다. 실버 지금 일 트로이 온스당 이십삼 불 육십칠 센트, 어, 주말에 이십사 센, 이십사 불 십 센트까지 터치를 했습니다. 상당히 반등을 했다가 또 하락을 했는데 지금 등락이 굉장히 오늘 아시아 시장에서 심합니다. 어, 뭐 그럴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어쨌든 뭐, 어, 상황을 지켜보면서 잘 응대하셔야 될 것 같고, 자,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사천삼백사십 원, 팔 때가 삼천사백오십 원의 거래 기준가가, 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 킬로그램 실버바 소비자 가격은 백십구만 칠천 원, 백십구만 칠천 원의 소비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삼 일장 차트가 지금 뭐 에러가 나서 안 나오는데, 어쨌든, 어, 주말장에서는 등락이 좀 심했습니다. 어, 이 골드 같은 경우는 뭐 이 마감이 소폭 하락했지만, 실버 같은 경우에는, 어, 주말장에서 조금 이십사 불 터치를 하고 난 이후에도, 어, 조금 더 빠졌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뭐 오늘 장을 오픈했습니다만은 오늘 아침에도 지금 등락이 굉장히 심한 그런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 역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주말장 영향, 오, 월요일장은 주말장 영향에, 예, 주말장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 그래서 오전장, 특히 아시아장은 주말장에 연계돼서 그 영향 흐름이 거의 그대로 흘러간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어, 오늘이 또 그런 어떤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미 증시 삼 대 지수가 다 상승을 했지만 거의 뭐 보합장이었습니다. 영 점 영 몇 프로 뭐 상승, 겨우 상승장으로 흘러갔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아침에 달러 인덱스가 백삼 점 칠칠오입니다. 백사 포인트에서 상당히 내려갔죠. 달러 꺾임이 확연하게 지금 보여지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면 이만큼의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달러가 흘러가면서 흘러내리면서 어, 골드는 반등을 했습니다. 반등을 했다가 정점을 찍고 또 하락하는 여러 가지 이제 지금 상황이 뭐 거의 어, 골드, 실버, 그 다음에 어, 달러 인덱스, 국채 수익률 양쪽에서 어, 흐름이 등락이 굉장히 심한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뭐 시장에 지금 특별한 변수가 뭐 없었기 때문에 저번 주에는 씨피아이 지수, 피피아이 지수가 워낙 잘 나왔기 때문에 그런 영향이 컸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또 골드 같은 경우나 실버 마찬가지로 고점에서 매물량이 좀 나왔다. 예, 예, 건전한 조정이다, 이렇게 저는 판단을 하고 싶은데, 어쨌든 주말에 이렇게 무너졌기 때문에 정점을 찍고 고점을 찍고 무너졌기 때문에 이거는 수익 실현 물량이다, 이렇게 봐야 되고, 아마 아, 뭐 건전한 조정이 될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까 보셨, 보셨다시피 달러 인덱스는 이제 흐름이 뭐 꺾여서 이렇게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어, 골드 실버는 나쁘지 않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오늘 아침에 미국채 수익률이 사 점 사육일입니다. 어, 어제 주말장보다 조금 소폭 올랐습니다. 주말장에 사 점 사삼육이었거든요. 어, 영 점 영삼 정도가 상승했다. 이 정도면 뭐, 어, 큰 차이는 없다. 어쨌든 채권도, 어, 사 점 오 포인트, 육 포인트 뭐 그렇게 하다가 오 퍼, 오 퍼센트까지 올라갔었죠. 지금 많이 무너졌습니다. 어, 뭐 그렇게 나쁘지 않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오늘 아침 원환율이 천이백구십구 원, 천삼백 원대를 지금 현재, 예, 지금 계속, 어, 터치를 한다. 천이백 원대를 쭉 내려앉다가 지금 이제 다시 꼬리를 말아, 말려 올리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오늘 아침에 비트코인이 삼만 칠천이백사십구 불, 삼만 육천 불대 있었거든요. 근데 오늘, 어, 아침에 오픈하면서 지금 반등을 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이더리움도, 어, 이천 불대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이천오 불, 어, 이렇게 진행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이번 주는 지금 미국 추사, 추수감사절이 이십삼 일이죠. 이십삼 일 또, 어, 이십사 일은 하프 데이. 이, 그러니까, 어, 오전 근무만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결과적으로는 이번 주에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는 정상이지만 뭐 거의 장은 월화수로 끝날 가능성이 많다. 목요일은, 어, 추수감사절이라서, 어, 휴장하죠. 이십사 일은 뭐, 어, 휴-, 그 오픈하지만 하프 데이라 해서, 어, 오전만 근무합니다. 그래서 거의 장은 뭐 수요일 장으로 끝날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저희들도 시황 분석 월화수까지만 하겠습니다. 어, 목요일, 어, 목요일까지 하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목요일 장이 수요일 장이 이제 수요일까지 이 장이 목요일 날 아시아 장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목요일까지 하고, 금토는, 어, 저희들이 국제 시황이 없기 때문에, 에, 하질 않겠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이번 주에 그 뭐 특별한 내용 없지만 아까 말씀드린 추수감사절, 그 다음에 에프오엠씨 의사록이 이번 주에 공개가 됩니다. 뭐 이런 부분들이 좀 시장에 영향이 줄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 자, 국제 유가가 지금 사 주간, 어, 연속 하락을 했습니다. 십육 퍼센트 정도 하락했습니다. 엄청나게 큰 폭의 하락이죠. 사 주면 한 달이죠. 한 달 만에 유가가 십육 퍼센트를, 어, 하락을 했다. 지금 사실 중동 전쟁, 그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영향으로 봐보면 국제 유가가 올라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결과적인 얘기지만, 아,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은, 어, 차차의 태풍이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지금 뭐 여러 가지 이제 옆에서 좀 시끌시끌 하고 있지만 더 이상의 확전 없다. 결정적인 것은 이란이 하마스, 어, 하마스를 버렸다. 간단하게 해서 전쟁에 참여 안 한다라고 선언을 해버렸기 때문에 중동, 어, 부분은 상당히 빠르게, 에, 정리가 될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게 이제 이스라엘 하마스가, 어, 지금 인질 협상을 했다 그랬죠. 오 일 동안 휴전하고, 어, 매일 뭐 이십 명, 오십 명 이렇게 해가지고 인질을, 어, 이, 이 교환하는데 합의를 했다 이렇게 지금 보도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뭐 거의 이제 주말장에 제가, 어, 말씀을 드릴 때도 이제 수습 국면으로 접어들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여지는데, 어쨌든 뭐, 어, 인질 서로 협상을 잘 해서 어, 어쨌든 뭐 민간인이 다쳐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인질 협상이 잘 됐다 하니까 오 일 동안 어, 인질 잘 협상, 에, 교환이 잘 마무리돼서 어, 더 이상의 어떤 문제가 없었으면 좋겠다. 물론 이제 난제가 굉장히 많습니다. 북부 지역을 지금 이스라엘 쪽에서는 이스라엘이 직접 관리를 하겠다, 관리를 한다 이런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는데, 예, 서방 국가나 미국은 그 반대를 하고 있죠. 예, 그래서 지금 하마스의 본진들이 뭐 남부 쪽으로 <clears throat> 어, 도망을 갔다. 그래서 그걸 계속 추적할 거다 말 거다 뭐 이런 얘기까지 지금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어쨌든 어, 이스라엘 하마스 부분, 이 부분은 우리 골드 실버에 대외적인 영향을 크게 주는 어떤 부분이기 때문에 예, 상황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이스라엘 하마스가 빨리 마무리가 돼야 지금 어, 저쪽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또 집중이 되는데, 어, 지금 뭐 미 의회에서 예산이 통과 안 되면서, 그러니까 우크라이나 지원 예산이 통과 안 되고 있죠. 그래서 지금 젤렌스키 대통령이 굉장히 난처한 입장에 처했는데, 이번에 미국에, 미국을 방문했는데 하원 연설을 하려고 했는데 하원에서 no를 했다 그러죠. 상당히 좀, 어, 코너에 몰린 거 아닌가 이렇게 이야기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우크라이나도 지금까지 잘 방어를 해왔고, 어, 지금 일부 부분에서는, 어, 좋은 성과도 있는 것 같은데, 빨리 우크라이나도, 어, 전쟁 마무리가 돼서 협상이 잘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지금 이제 그 미국의 미노동력과 생산성이 굉장히 증가됐다 이렇게 이제 발표가 나왔는데, 어, 지금 사실 연준 위원 파월 연준 의장은 어, 지금 미국 경기가 좀 더 빠져야 된다, 죽어야 된다 이렇게 지금 계속 뭐 노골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죠. 너무 성장성이, 성장이 빠르다. 그래서 좀 전반적인 경기가 좀 죽어야, 전반적인 성장성이 좀 죽어야 인플레이션이 안전하게, 에, 다운이 된다 이런 얘기죠. 근데 어쨌든 뭐 노동 생산, 노동력이나 생산성은 굉장히 증가되고 있고, 어, 그렇지만 어쨌든 금리 인상 부분은 지금 현재, 에, 필요성이 낮아지고 있다 이런 뭐 이야기가 계속 흘러나오고 있는데, 어쨌든 십이월 달에도 금리 인상은 거의 물 건너갔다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잘 봐야 되겠습니다. 지금 뭐 유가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 주간 십육 퍼센트, 일주일에 뭐 사 퍼센트씩 하락했다는 얘기인데, 이렇게 되면, 어 지금 전반적인 물가에 큰 영향을 줬던 국제 유가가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전체적인 인플레이션 잡는 데 큰 영향을 줄 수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어, 우리 한국하고 깊은 관련이 있는 내용이 이제 그 티에스엠씨, 뭐 대만의 유명한 어, 반도체, 어, 투자, 아, 반도체 생산하는 업체죠. 우리나라 같으면 삼성 같은 업체죠. 어, 어쨌든 뭐 여기에서 미, 미국이 반도체에 투자를 하게 되면 대만 한국 기업에 큰 영향이 있을 것이다 이랬는데 그건 당연한 거고요. 그런데 반도체라는 건 그렇답니다. 이게 이제 계속 뭐 연구해가지고 어느 날, 어느 날 갑자기 그 이 기술이나 이런 게 딱 올라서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그 공정을 개선하고 생산성을 높이고 하는 그런 불량률을 줄이고 하는 이런 부분들이 이 핵심인데, 아무리 기술적인 부분을 투자해서 개발하더라도 실질적으로 생산 라인에 깔아놔 놓고 생산 공정을 개선하고 불량률을 줄이고 어, 생산성을 높이고 하는 이런 부분들은 하루아침에 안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어, 이 지금 일본에서 일본 뭐 미쓰비시부터 시작해 가지고 굴지의 일곱 개 회사가 투자를 해가지고 반도체 에, 산업을 일, 불러일으키겠다라고 해서 어, 합작법인을 만들었죠. 그렇지만 이제 이 전체적인 시각에서 보면 이미 일본은 한국의 반도체를 따라잡을 수 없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뭐, 어, 한국은 끊임없이 재투자하고, 어, 공정 개선하고 한 그런 부분들이 지금 큰 효과를 보고 있지 않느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맞지? 오늘 월요일이고 전반적인 내용은 쭉쭉 말씀을 드렸고요. 어, 핵심적인 것을 조금 말씀드려보면, 어, 목요일날 추수감사절 이번 주에 에, 휴장합니다. 그 다음에 금요일은 어, 오전장만 열기 때문에 거의 뭐 시장 열었다가 문 닫아야 되는 이런 상황이라 결과적으로 이번 주는 월화수에 시장이 끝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어, 이번 주에 추수감사절 플러스 에프오엠씨 의사록 공개되는 이 부분들이 시장에 큰 영향을 줄 것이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이스라엘 하마스 오 일간 휴전 협상 잘 마무리돼서 인질 교환을 하고 뭐 이런 내용들이 오늘 소식의 중요 어, 항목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어, 아시아 시장 오전장은 주말장에 오후장 영향을 받는다. 그대로 흘러갈 것 같고요. 어, 골드 실버는 어, 주말장에서 어쨌든 어, 수익 실현 매물이 좀 나왔다. 예, 그 부분 때문에 예, 오늘 아시아 오전장까지 상당히 크게 출렁거렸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주 아까 말씀드린 대로 추수감사절 그 다음에 에프오엠씨 의사록 공개, 이 부분이 시장에 큰 영향을 줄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면서 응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 일 월요일 골드 실버 시황 분석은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어쨌든 뭐 월요일을 시작하는, 음, 한 주 시작한 월요일이지만 이번 주는 거의 월화수로 어, 아마 시장이 이, 끝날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 아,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 일 골드 실버 시황 분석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힘찬 한 주 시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감사합니다.